아, 캐릭은 지금 204방, 몸빵 세팅 209방, 220방 만들려고 그러면 얼마 안 남았네. 야, 동일이 잠깐 불러와봐요.
전투 많이 했는데 맛만 보시죠 제가.
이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자.
예, 형님.
와, 때려봐.
그냥 트리플만요?
Triple go. 주홍이야. 뮨 받고 이 정도거든요 지금. 카이도한테. 한 명한테 맞아서는 안 되겠는데 요정 한 명만 더 데리고 와봐. 둘이 동시에 때려봐.
예.
둘, 셋, go 트리.
가드내고.
어느 정도 버티나 봐요. 요 정도야 지금.
이거 형, 이거 지금 물렸는데 바람으로 바꿀까요?
아니야, 상관없어. 그냥 대충 그냥 그대로 있어봐. 어느 정도 이게 틀린가 보려고. 오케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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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요 정도였어. 형들 느낌 봤어? 한 번만 더 맞아볼게. 말갱이로 해볼게. 말갱이로. 이건 때려봤고.
고.
형들 느낌 봐봐요. 어느 정도인지. 두 명만 때려봐. 이 정도로 버텨. 힐량 인테야. 220방의 효율이 진짜 어마어마한지 한 번만 보려고. 이게 두 명에서 때렸을 때야 형들. 이 정도 버티는 거예요.
덱스 찍음 용일.
계속 때려. 내 스톱할 때까지. 오케이, 그만. 이게 업이 싹 풀릴 때 존나 아프네 뭔가. 오케이. 자, 여기 덱스 한 번만 해볼게. 이게 진짜 효율이 있으면 단체전 때.
들고 있는 거 좀 있으실 건데요. 안 돼요, 안 돼요.
아이씨! 미리 말을 해야지. 표정 풀어. 풀으라고. 아이, 풀으라고. 단체전 때 진짜 완전 개 용대해가지고 못 날리게 만들 수 있나 한번 볼라 그래. 이러면 220방이 넘거든. 딱 220방이야. 이게 효율이 진짜 있는지 볼라 그래. 뮨 힐량이 떨어지는 거랑 다 비교해가지고. 자, go 때려봐. 어때 형들?
심한데요?
힐량이 줄어도 훨씬 난데?
네, 훨씬 좋은데요?
빵이 많이 나서 그래요, 형님. 방어가 높아서.
형님 보시면 미스 위에 엄청 계속 뜨잖아요, 형님.
훨씬 차이나지. 이 정도 요정들한테 맞는다는 거야.
캡틴 키드한테만 한번 맞아보실래요?
잠깐만, 오케이. 야, 이러면 단체전 때 이게 봐봐. 이렇다고 내가 캔슬을 못 따는 게 아니거든 형들. 마법명주 113이야.
그 다음에
물방 3으로 230방까지도 만들 수 있거든? 좀만 더 올리면.
220방 넘어가는 캐릭은 한 290대여야 박히더라고요. 285?
이거 단체전 때 멸망전 때 덱스 나쁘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 맞죠 형들?
MR 변월드스타님
네.
셋이 한번 때려봐. 셋이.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네.
둘, 셋, go!
북반갑습니다 지금.
이거 물요정 한 명만 데리고 와.
네, 형님.
물요정 누구야 지금? 7번으로 와봐. 캡틴 키드만. 이거를 계속해서 효율을 봐야 되겠더라고. 테스트를 해보면서. 이게 공부해야 돼. 내가 그래서 덱스 법사가 PC리니지나 리니지엠에서 미친 짓이잖아. 근데 린W는 아닌 것 같더라고 느낌이.
그냥 트리플이야?
상대까지 4명이서 때려봐. 나 물 줘. Go!
뭐야, 이걸 버텨?
디지지가 들어가서 좀 아프실 건데.
그러니까 이걸 버틴다고? 면 타이밍도 안 걸려? 지금?
어우.
와, 이렇게나 뭐야, 오빠 뭐 했어요? 아, 덱 찍었어?
네.
에이, 뭔가 미쳤네, 진짜. 헐.
한 번만 더 때려봐.
아, 아, 네.
준비. 준비, 둘, 셋, 고!
아, 딜 많이.
존나 잘 버티네.
그랬잖아, 닥세고.
야, DJ가 들어갔는데도 이렇게 버티는 게 진짜. 와,
암엠을 썼는데 지금.
와,
디지지 안 들어가면 이거 못 넘길 것 같아요. M 다 써서. M이 마르는데 형님?
와.
MP 100 남았어.
용도 MP 얼마 남았어요?
아, 네. 네.
이거 덱스가 맞는 것 같은데 형들? 확실히 틀려. 느낀 게 이거 리니지 우리가 알고 있던 기본 상식을 너무 생각하면 안 돼. 맞춰야 돼. 린W 방어가 짱이야. 230방을 만들면 또 틀리겠지?
안 바뀌는 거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방어구를 더 올릴 수 있는 게
불사반지가 제일 빠르죠.
불사반지 방어를 1 만들거나 휘장 220방에서 휘장 223방, 225방 얘만 가능하겠다.
피장이요.
1은 올릴 수 있어. 1. 2 정도 올릴 수 있겠다. 아, 3, 덱스 3까지 올릴 수 있겠다. 아, 230방이 안 나오네. 쥐어 짜내면은 이거 단체전 때는 덱스가 짱이다. 내가 몸빵을 진짜 해야 되는 상황이면. 힐량을 한번 체크해볼까? 한번 캡틴 키드 한 번만 때려줘. 이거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보자. 힐량을 한번 따라가는. 근데 뮨 주고 이 정도로 버티거든 지금. 이 정도야 노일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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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거는 나 하나 버티는 건지. 아, 나는 힐량도 그렇게 차이 안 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캡틴 키드 때려봐. Go. 방금 전에 때린 사람들끼리만 때려봐. 아, 차이 나는 것 같다.
좀 나실 거예요.
힐량은 차이가 난다. 이거는 특수 상황 아니면 하면 안 되는,
아니, 소수전.
소수전에만 해야 되는. 아, 소수전도 별로 어차피 안 넘어가니까. 문주대랑 4대4 빼고는 할 필요가 없는.
Thank you 도와줘서. 덱스 안 찍고 220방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게 가능한가요, 형님?
아, 다나 나 211방이야 지금.